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아이유의 꽃갈피 엘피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진짜 엘피라 그런지 감성이 뿜뿜임. 패키지부터 세심하게 디자인되어 있고 미개봉이라 상태가 너무 좋음. 아이유의 나의 옛날 이야기와 너의 의미를 아날로그 감성으로 들을 수 있다니 완전 대박이지. 컬렉터반이라 소장 가치도 높고 음악 들으면서 추억에 푹 빠질 수 있어서 짱 유용함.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아이유 아이유 시즌 그리팅 이천이십오가 나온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 있지? 서울 강남 한복판에서 만들어져서 그런지 퀄리티가 남다름. 사진이며 굿즈며 하나하나 다 매력적이라 소장가치 백 점 만점에 백 점임. 팬이라면 놓칠 수 없는 아이템. 자세한 상담은 상품 페이지를 참고하면 된다는데 리뷰도 꽉 차면 좋겠음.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아이유의 이천이십사 HEREH 월드투어 콘서트 블루레이 플러스 DVD 세트가 출시됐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확실히 팬들에게는 보물 같은 존재지. 콘서트의 모든 감동과 열기를 집에서도 느낄 수 있는 건 물론이고 다양한 특전 영상까지. 이건 뭐 말 다 했지. 아이유 콘서트를 다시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소장 가치 충분. 팬이라면 무조건 사야 하는 필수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